안녕하십니까. 2023년도 8월 11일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1시 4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태풍 카눈이 우리 한반도 우리 땅에 많은 피해를 없이 지금 서서히 사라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자연은 계속 돌고 돌고 자기 일을 하고, 우리는 아스팔트에서도 정치의 세계 속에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돈을 벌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구조이고, 그런데 또 아스팔트 나가서 정치 활동을 하다 보고 그러니까 눈에 들어오는 것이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밑에 사진에 딱 보게 되면은 광화문 광장 쭉 내려오고 그러면은 이제 서울시 의회 건너편에 파이낸스 센터라는 그 아주 잘 지은 초호화 건물이 있고, 바로 옆에 프레스 센터가 있고 그렇습니다. 거기서 기자회견을 하고 할 때 아스팔트에서 지금 나와서 활동하고 계시는 활동가들 중에서는 그 제도권에서 그것도 고위 관료를 지내신 분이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전 문화관광부 체육 그렇게 그쪽 그 국장을 지낸 고위 관료고 그렇습니다. 지금 뭐 여타 저타 여타 저타 해가지고 아스팔트에서 활동하고 계시는데, 좀 그 만나 뵙고 그러면은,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러면은 뭐 관료적이지도 않고 그냥 대단히 서민적이고 그래요. 보통 이제 뭐 그 출세한 내 또래 친구들 중에 뭐 대기업 간부나 아니면 무슨 뭐 정부 기관에 그래서 뭐 하위직에 있어도 얘네들이 엄청나게 권위를 내세우고 그랬는데, 제가 아스팔트에서 한민호 국장을 님을 만나보고 그러니까 뭐 옆집 그냥 아저씨 같아요. 서울은 이제 옆집 아저씨 개념이 없는데, 그냥 이제 내가 강원도 태백에 살고 그럴 때 그 광산에 그 출퇴근하시고 생계를 이어나가던 우리 그 광부 아버지들 같은 그런 그 인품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항상 거기 가서 촬영하고 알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최근에 좀 이제 뭐 국가가 그 사기꾼들, 부패 타락한 세력들이 국가를 운영하다 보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키우는 인재들이 어디 가서 일할 곳이 없어요. 참 인재인데 4일 전인가 지금 한참 이제 카톡하고 페이스북하고 그거 윤석열 대통령께 라는 글이 엄청나게 지금 막 사람들이 많이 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글을 이틀 전에, 3일 전에 제가 제일 처음 들어가서 봤는데, 아, 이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겠다고 했는데 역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기 그 아스팔트에서, 그리고 우리 유튜브 제가 속해 있는 단체 사단법인 유튜브 연합회 임원이시기도 해요. 한민호 국장님. 다들 아스팔트 쪽은 뭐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것도 서울대 중에서 뭐 행정고시 합격자들 없어요. 행정고시 합격자들 중에 고위 관료, 국장까지 올라간 사람들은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그 천멸중공 운동하고 공자학원 추방 운동하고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대한민국의 국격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피눈물 나게 지금 활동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모든 지식인들이 그 공감하고 있는 글, 뭐 좌파, 우파, 우파, 좌파, 진지, 뭐 권력투쟁을 떠나가지고 한 대한민국 인재가 현재 이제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께 드리는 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저는 문재인 정부 시절 고위 공무원으로서 문재인의 제반 정책이 나라를 망칠 거라는 의견을 페이스북에 빈번하게 올렸다는 이유로 파면당했던 한민호입니다. 성실 의무 위반, 품위 유지 의무 위반이 파면 사유였습니다. 저는 소주성, 원전 죽이기, 반일 선동, 친중, 친북, 반미 노선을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정책 기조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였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정책 기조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였습니다. 100만 공무원 중에 유일하게 제가 문재인의 반역적 행태를 고발했습니다. 파면 이후 소송을 거쳐 복직했으나 정년 퇴직을 겨우 보름 앞두고 윤석열 정부에 의해 똑같은 이유로 이번에는 해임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대통령의 정책을 지지하고 옹호해 왔습니다. 대통령께서 취임하신 지 1년 4개월이 지난 지금, 대통령이 취임하신 지 1년 4개월이 지난 지금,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저는 걱정이 많습니다. 총선에서 참패하면 국내적으로는 대통령이 탄핵이 시작되고 사회 경제적으로 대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총선 결과와 무관하게 닥칠 엄청난 경제적 쓰나미를 더욱 가중시킬 것입니다. 국제적으로는 미국, 일본 등 우방이 우리를 믿을 수 없는 나라로 확신하게 만들 것입니다. 1998년 김대중 대통령 취임 이후 문재인까지 5명의 대통령이 있었는데 그중 셋이 좌파 친북 정권이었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친북 세력이 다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 우리 우방은 어떤 결론을 내릴까요? 반도체 산업 등 주요 산업의 거점을 일본이나 미국으로 옮길 궁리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인들에게는 암울한 미래만이 남게 되겠죠. 윤석열 정부는 태생적으로 지지 기반이 취약합니다.
25만 표 차이로 간신히 이겼는데 상대가 이재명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1980년 이래 40여 년이 흐르는 동안 좌파가 국민의 머리와 가슴, 지식과 감성을 차지했습니다. 저는 대통령의 한국, 미국, 일본 동맹 복원, 강화에 전적으로 동의하지만 국민들은 그것 때문에 대통령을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안보는 공기와 같아서 전쟁이 발발하지 않는 한 그 중요성을 모릅니다. 경제는 1997년 IMF 때보다 훨씬 더 큰 어려움이 닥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온갖 혹정의 결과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순살 아파트, 새만금, 잼버리 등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문재인 정권 탓이라고 변명할수록 국민들은 분노합니다. 모두 윤석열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결 국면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고 북한의 동향 역시 예측을 불허합니다. 우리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게 분명한 변수들입니다. 요컨대 윤석열 정부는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신평 변호사가 국힘당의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 차기 총선에서 국민의힘당은 참패를 예상하면서 윤석열 신당을 제안했습니다. 국민의힘당의 여론조사는 없었다고 정리되는 분위기입니다만 중요한 건 신평 변호사 이야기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의 국민의힘당으로는 차기 총선을 치를 수 없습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도 섭섭해하고 실망하는 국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나도 지금 엄청나게 섭섭해요. 이제야 박영수 특검 등 소위 50억 클럽을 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론에 떠밀려 마지못해 시작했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문재인은 여전히 목에 힘을 주며 눈을 부라립니다. 검찰이 조국의 딸 조민을 불기소할 계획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의 원인은 윤석열이 문재인의 후원하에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괴담마저 저는 들었습니다.
윤석열은 문재인의 아바타라는 겁니다. 내가 해임된 것도 그래서인가라는 생각도 가끔 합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반지성주의가 민주주의적이라는 정확한 지적을 해서 온 국민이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1년 4개월이 흐르는 동안 반지성주의 타파를 위해 뭘 했습니까? 반지성주의 타파와 국민 화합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게 역사전쟁, 문화전쟁인데, 역사전쟁, 문화전쟁, 역사전쟁, 문화전쟁인데 윤석열 정부 교육부와 문체부는 1년 4개월 동안 그야말로 아무것도, 전화가 와가지고 좀 끊었습니다. 저 이렇게 바빠요. 대통령의 성공은, 가만있어, 어디까지 했나? 자, 좀 요 중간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반지성주의가 민주주의적이라는 정확한 지적을 해서 온 국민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1년 4개월이 흐르는 동안 반지성주의 타파를 위해 뭘 했습니까? 반지성주의 타파와 국민 화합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게 역사전쟁, 문화전쟁인데 윤석열 정부 교육부와 문체부는 1년 4개월 동안 그야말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말은 그럴듯한데 행동이 없다는 소위 No action, talking only, 이게 나토, No NATO가 No action, talk only 정권이라는 얘기도 화제됩니다. 대통령의 인사에 대해 우려하고 낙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정 인맥에 끌려다닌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아스팔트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대통령의 성공은 대한민국의 성공입니다. 대통령의 실패는 대한민국의 실패입니다. 감히 몇 가지 조언을 드립니다. 첫째, 임박한 미증유의 재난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국민의 지지가 필수적입니다. 국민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는 대의멸친, 큰 대자에다 뜻 이자, 멸은 멸할 면자에다가 친은 친할 친자입니다. 대의멸친, 읍참마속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대통령이 되기까지 맺었던 인연들에 대해 의리를 지키려다가는 국민들의 분노와 지탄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과거 알고 지내던 사람들한테 이런저런 자리를 주면 국민들이 대통령을 지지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중마고우라는 사람의 부친이라는 이종찬 광복회장이 이승만 기념관 건립에 대해 우상화 괴물 기념관이라는 막말을 퍼붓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례를 더 말씀드릴까요? 둘째, 인연과 무관하게 널리 인재를 찾아 등용해야 합니다. 인연과 무관하게 널리 인재를 찾아 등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인사를 보건대 대통령의 인재풀, 인재창고는 협소하고 혼탁합니다. 어쩌자는 겁니까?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인재가 없으니 국정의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제시하는 희망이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적폐청산을 기대했으나 그것도 못하고 게다가 대통령으로서 뭘 하겠다는 비전도 내놓지 못한다면 그런 대통령을 지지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실력과 영혼을 갖춘 장관이 없으니 매사에 대통령이 나서서 혼자 북치고 장구를 치는 모양새입니다. 대한민국에 인재가 없는 게 아닙니다. 찾지를 않는 겁니다. 셋째, 좌파를 만만해 보면 안 됩니다. 적어도 40여 년에 걸쳐 훈련되고 조직된 사명감과 함께 나름의 논리에 투철한 이익을 공유하는 선전선동으로 정권을 쟁취한 몇 번의 경험을 축적한 집단입니다. 김은경, 망언 등으로 지금은 헤매는 것처럼 보여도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 지탄을 받는 자들을 제거하고 말끔한 모습으로 신장개업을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인재의 창고풀도 넓고 깊습니다. 그토록 강력한 좌파와 맞서 싸우려면 그들의 정체와 실력을 잘 알고 싸우려는 의지와 각오를 갖추고 싸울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사람에게 정부 조직을 맡겨야 합니다. 줄이 아니라 실력이에요. 실력. 예. 서울대 연대 고대만 아니라 지방에 있는 국립대 사립대 나온 사람들도 써야 돼. 안 쓰면 망해버린다고.
지방대 나온 사람들은 끝까지 충성한다고. 서울대, 연대, 고대 걔네들은 끝까지 충성 안 해. 그래서 좌파가 성공하는 이유가 지방에 있는 나같이 지방대 나온 사람들을 사용하기 인재를 등용했기 때문에 끝까지 충성하고 그러는 거예요. 에이, 한민호 국장은 서울대 나온 사람이고 그래요. 셋째, 좌파를 만만히 보면 안 됩니다. 적어도 40여 년에 걸쳐 훈련되고 조직된 사명감과 함께 나름의 논리에 투철한 이익을 공유하는 선전선동으로 정권을 쟁취한 몇 번의 경험을 축적한 집단입니다. 김인경 망동으로 지금은 헤매는 것처럼 보여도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 지탄을 받는 자들을 제거하고 말끔한 모습으로 신장개업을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인재의 풀도 넓고 깊습니다. 그토록 강력한 좌파와 맞서 싸우려면 그들의 정치와 실력을 잘 알고 싸우려는 의지와 각오를 갖추고 싸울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사람에게 정부 조직을 맡겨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의 모습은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비서실과 내각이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본인의 책임이지만 본인이 퇴진할 수 없는 것이니 주변을 일신해야 합니다. 시간은 화살보다 빨리 날아갑니다. 곧 연말이고 내년 총선입니다. 끝으로 항우는 스스로 역발상 기계사를 자랑했지만 끝내 하늘이 돕지 않아서 죽는다고 한탄했습니다. 그는 죽을 마했습니다. 인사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이상 이제 그 한민호 전 국장께서 그 뭐 엄청나게 지금 뭐 마음이 아프고 그렇겠죠. 이렇게 직원을 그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에게 그 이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글을 올렸는데 지금 이 글이 엄청나게 퍼져나가고 있고 그랬습니다. 자, 저도 이걸 여기 페이스북에 하고 구글하고 램블하고 제가 지금 뿌리고 있는 모든 플랫폼에 다 뿌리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참 이게 희한하게 돌아갑니다. 자, 오늘도 저 나름대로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고 국가의 인격을 지키고 국가의 <laughs> 국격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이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재미는 없고 그러지만은 기록으로 남겨두고 그래야죠. 자, 또 다음 영상을 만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고맙습니다.